이제 요게 이제 스라치라고 그러지. 일반 흉내 많이 내는 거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딱 멈추는 거, 그지?
음.
이제 이걸 스라치라고 그래. 이렇게 쭉 가는 거.
근데 보통 생각할 때 이게 좀 더,
이렇게. 이렇게.
손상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유리에 손상이 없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원래 하는 그런 기존 shaving 방식도 유리를 깎는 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저건 유리 깎을 것 같아 이런 생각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쓱 지나가니까
쑥 지나가고 필름을 좀 내려야 돼.
아, 얘가 걸리는구나.
살짝, 걸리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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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내려야 돼.
아, 그렇구나.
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살짝 내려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완전 완전 밀착이 아니지, 그건. 이렇게 눈속임이지. 손님들한테 그냥 보여준 눈속임인데 걸려, 손에.
아, 그러네.
그렇게.
어, 어,
왜 이래. 걸려. <laughs> 이렇게 하고, 보통 이제 요런 걸로도 막 다시 한번 쳐주는 거지, 이렇게.
어, 그렇구나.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다시 한번 하는구나.
이렇게 치고 나가면, 봐봐, 한번. 안 걸리잖아.
아, 그러네.
안 걸리지. 요게 이제 요걸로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어, 그러네.
가장 많이 하는 거지, 칼등.
음.
칼등치기라고 그러지. 우리 때는 칼등치기라 그랬지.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이 하는 거지, 이렇게. 를 보면 유리마다 그 엣지 부분이 다 틀려. 지금 엣지 부분을 뭘 얘기하냐면 유리 끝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야. 어떤 차는 좀 많이 내려와 있고 어떤 차는 좀 올라가 있고, 이런 엣지를 좀 알고 shaving을 쳐야 되는데, 이거를 모르고 그냥 막 치게 되면 톱니바퀴처럼 그렇게 나온다고. 이쁘게 나오지 않아. 이런 사람들은 shaving을 못 치는 사람들이지. 그때 뭐
개나 소나는 좀,
그런가? 표현이 좀 그런가?
어, 누구나, 누구나.
아무튼 다 한다고 막 누구나 막 한다고 그렇게 막 그런 거 보면 참 웃기지. 자, 요렇게 치는 게 이제 오리지널이지. 봐봐, 손톱이 안 걸리지.
음, 그러네.
손에 전혀 안 걸리지. 그래서 이 끝에는 칼등이 안 들어가. 그러면 얘는 여기서 이렇게 쳐줘야 돼. 이렇게 칼날을 집어넣고 깊숙이 집어넣고 쳐줘야 돼. 이렇게. 그래서 한 번 더 쭉 가주면 더 좋지. 이렇게 하면 완벽하지.
보면 뭐 유리를 깎을 일도 없고, 대부분 보면 처음 하는 애들 보면 유리를 많이 깎지. 그 칼등을 칠 때도 엣지 부분을 모르는 애들은 칼등을 치는, 그 칼등으로 shaving을 치는 게 아니라 유리를 깎는 거고, 이 유리 엣지가 있어. 엣지가 이만큼 내려온 거 있거든. 이만큼. 그런 거는 칼등으로도 안 돼. 소라치기도 안 돼. 아까 말한 데가 그 칼이, 조각 칼 있지. 아트 나이프. 그걸로 해야지만 가능한 거야. 아무튼 이렇게 치면 돼. 됐지?
아이고.
응. 이런 식으로.
얘가 또 안 나온다. 또 초점 또 안 맞는다. 아, TV라네. 휴대폰 같지 않아서.
밥 먹으러 가자!
여기도 shaving 쳐야 돼요.
아, 거기 shaving 쳤냐? Shaving 날이니까 shaving을 쳐야지.
아이고. 뷰티풀 코란도 전체 시공을 마쳤습니다. 시공은 실속 패키지로 했고요. 썬팅은 칼트윈 RX, 그리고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Z3000 32기가로 장착했습니다. 자, 시공 맞춰서 좀 위치를 좀 옮겼고요. 썬팅 색상이나 색상은 원래 기본 블랙이라서 색상은 크게 다른 차에 비교해서 다를 거는 없고요. 시공 다 끝난 거 완성된 뷰티풀 코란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번호판이 있어서 제가 차량을 가까이서는 못 보여드리고요. 썬팅 한 것만 보여드릴게요. 전면은 RX 35%, 그리고 측면과 후면은 RX 15%입니다. 저희가 영상 편집을 키네마스터로 하다 보니까 좀 실력이 부족해서인지 모르겠지만 번호판 가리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15% 실내에서 찍어서 조금 더 어둡게 보일 수도 있고요. 일단 거의 기본적으로 요즘은 전면은 30%나 35%, 그리고 이제 측후면 15% 가장 많이 하시기도 하고, 근데 칼트윈은 원래 시인성이 좋아서 이렇게 외부에서 봤을 때 아우 너무 어둡지 않을까 생각하셔도 막상 실내에서 보시면 실내에서 외부 보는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안에 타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지? 블랙박스. 아이고.
네, 제가 지금 보조석에 탔고요. 전면 35%, 그리고 측면. 사이드미러 잘 보이시죠? 외부로 보이는 것도 네, 깨끗하게 잘 보입니다. 블랙박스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배선만 저희가 이제 장착을 해놨어요. 썬팅 이제 뭐 잘 아시겠지만 안쪽에 시공을 하기 때문에 블랙박스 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좀 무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히 건조되지 않은 상태에서 블랙박스 붙일 경우에 혹시라도 이 필름이 떨어질 수 있어서 보통 블랙박스는 3일 정도 있다 붙여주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가시기 전에 저희가 이제 뭐 썬팅이나 블랙박스 기능 설명드리면서 붙이는 위치까지 같이 설명드리니까요. 붙이시는 거는 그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고객님께서 좀 6시에서 7시 사이에 오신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보증서는 보증서 발급 다 해드렸고, 네, 이렇게 시공 모두 마쳤고요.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뭐 쪽지나 뭐 이메일 그리고 블로그에 문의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 유튜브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